혹시 조용하면서도 뛰어난 타건감을 자랑하는 키보드 스위치를 찾고 계신가요? TTC 저소음 월백 택타일 스위치는 바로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이 스위치는 저소음 설계로 타이핑 시 발생하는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택타일 감촉이 뛰어나 손끝에 자연스럽게 느껴지며 반발력도 적절해 피로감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삼 핀 구조로 호환성이 뛰어나 다양한 기기에 쉽게 적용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. 조용하면서도 쾌적한 타이핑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